다가오는 시월 경남 진주시는 축제의 물결로 일렁이게 됩니다. 물, 불, 빛, 그리고 우리의 소망이란 주제로 열리는 대한민국 대표 축제 이천십이 진주 남강유등축제를 앞두고 준비 상황을 점검해봅니다. 농계의 얼이 서린 촉석루입니다. 세 개의 풍물등과 우리의 등 백여 개가 설치돼 있습니다. 남강 둔치에도 형형색색의 유등이 가득합니다. 진주성과 남강 일대만 모두 천이백여 개의 유등이 설치돼 진주의 가을밤을 화려하게 밝히게 됩니다. 올해 유등은 팔백여 개에서 천이백 개로 늘어났습니다. 남강 수상특별무대에서는 매일 저녁 뮤지컬 유등을 공연합니다. 주제 공연 유등은 유료 공연으로 자립축제의 기반을 다지게 됩니다.
작년보다 이제 규모가 또 훨씬 커졌습니다. 커졌고 진주성 안에 사백이십 년 전에 그걸 재현을 해가지고 많은 등이 진주 안에 설치가 됐고, 또 강변에 뮤지컬 그 수상 무대가 설치되었습니다. 볼거리가 훨씬 많아졌다. 그리고 다양해졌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번 축제의 성공 여부는 교통입니다. 우리 진주 시민은 자가용 안타기 운동에 적극 동참을 해주시고 무료 셔틀버스나 자전거나 걸어서 이용해 주시면 정말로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외지에서 우리 진주로 오는 분들도 각 고속도로 입구라든지 국대 입구에 무료 주차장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무료 주차장에 차를 주차를 하시고 무료 셔틀버스를 이용해 주시면 정말로 고맙겠습니다. 이번 축제의 성공 여부는 여러분이 자가용을 안 타시는 데 달렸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남강 유등축제는 내년 이월 캐나다 오타와에서 열리는 윈터루드 축제에 초청을 받았으며 이미 작년 세계축제협회 피너클 어워드에서 금상 세 개, 동상 한 개를 수상했습니다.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최고의 대표 축제 남강 유등축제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엔에스피통신 김연아입니다.